CCTV 세상에서 전해주는 CCTV 뉴스. 오늘은 여름철 CCTV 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자. 여름철에는 무더위, 장마, 태풍, 낙뢰 등 다른 계절에 비해 기상 여건이 좋지 않다. 때문에 CCTV 장비들도 힘든 시기다. 먼저 무더위에 대비해보자. CCTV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녹화기는 과연 무더위에 잘 견딜까? 그렇지 않다. 녹화기도 고가의 제품은 팬이 내장되어 있어 그나마 녹화기 내부의 열기를 밖으로 배출할 수 있다. 그러나 대다수 보급형 녹화기는 팬이 없다. 팬이 달려있어도 성능을 믿을 수 없다. 님들이 생각하는 우리 거는 고가의 녹화기겠지. 천만의 말씀이다. 대부분 보급형이라고 보면 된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일 거다. 시원한 곳에 두면 된다. 은행이나 병원, 관공서, 산업시설 등 대부분 규모가 있는 곳은 기계실이나 통신실 같은 장소가 있다. 이런 곳은 여름에는 에어컨 가동으로 시원하게 맞춰주고 겨울에는 히터 등으로 적정 온도를 유지해준다. 이런 곳에선 신경 쓸 필요 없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도 마찬가지다. 녹화기가 있는 곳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면 된다. 에어컨을 틀어 온도를 맞춰주면 좋으나 상황이 여의치가 못한 경우가 많다. 그럼 차선책을 선택해야 한다. 그늘진 곳, 통풍이 잘 되는 곳, 특히 창고 같은 온실에 더욱이 녹화기를 밀폐된 장소에 넣어두었다면 공기순환이 잘 되게 해줘야 한다. 아답터, 모니터, PoE 허브 등 다른 장비도 마찬가지다. 지금 우리 집 CCTV를 한번 둘러보면 새나가는 돈을 막을 수 있다. 다음은 여름철 가장 피해를 많이 주는 낙뢰에 대해서 알아보자. 일명 번개라고 불리는 낙뢰는 CCTV업을 하는 나에게는 가장 큰 불청객이다. 낙뢰가 치는 건 자연재해라 내가 어떻게 하지는 못한다. 하지만 피해를 입으면 고객도 마음 상하고 나도 괜히 미안해진다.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낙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피뢰침, 서지 보호기 등을 설치하는 방법이 있다. 하지만 이런 장비들은 고가의 카메라에는 반드시 설치해야 하나, 흔히 사용하는 일반 카메라에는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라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낙뢰가 치기 전에 전원을 꺼는 방법이다. 녹화기, 카메라, 모니터 등 모든 CCTV 장비의 전원을 꺼주는 게 가장 좋다. 다만 전원을 끌 경우 CCTV는 작동되지 않는다. 판단은 님들의 몫이다. 전원을 끄고 CCTV 장비를 보호하느냐, CCTV 장비보다 CCTV 작동이 우선이냐. 참고로 가령 카메라에 낙뢰가 맞았다면 선로를 타고 들어와 녹화기, 모니터까지 고장나는 경우도 흔하다는 사실, 특히 고지대에 있거나 발룬을 사용했다면 더 심하다.
기타, 장마철에는 노후되거나 방수가 잘 안되는 카메라는 습기가 잘 찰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기에는 거미의 활동이 왕성하다. 카메라 렌즈에 거미줄을 많이 친다. CCTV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카메라 렌즈에 붙은 거미줄도 잘 제거해 주면 된다. 이상으로 CCTV 뉴스를 마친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한다.